본문 보기 전에 잠깐 그냥 짤막한 배경 지식으로 같이 알아두면은 좋을 거, 몰라도 상관은 없습니다. 제목이, 소제목이 이렇게 잡혔는데, The Tree of Knowledge라는 그 지식의 나무가 의미하는 게 뭐냐면은, 혹시 교회 다니는 친구들이라면은 거의 다 알 것이고, 교회를 다니지 않더라도 충분히 알 수 있는 별로 크게 어렵지 않은 상식 정도라 보면 될 텐데, 왜 우리 선악과라고 해갖고, 하나님이, 그러니까 신이, 뭐, 너네 전도할 생각 없어. 나 교회 안 다녀. 그래서, 어, 그, 사람을 만들었잖아. 먼저 이제 남자를 만들고, 그리고 나서 이제 남자가 혼자 잘 지내는 것 같더니만은 좀 외로움을 느끼는 것 같아서 갈비뼈 이렇게 잘 때 좀 세벼다가 뭐 여자를 만들었다라는 뭐 그런 썰이 있죠. 그래서 말이 되나 싶긴 한데, 기독교 존중합니다. 또 불교도 존중해요. 자, 아무튼 간에 선악과라는 게 뭐였냐면 그래서 그 남녀들이 최초의 인류가 살던 곳을 우리 에덴 동산이라고 하는데 그 신이 그 사람을 만들고 나서 사람을 이제 가장 예뻐해서 이제 너네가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살아라. 다만 그 에덴 동산에서 너네가 하고 싶은 거 하고 다 사는데 근데 이 안에 있는 나무가 한 그루 있는데 거기 있는 열매를 따먹으면 안 된다. 그것 빼놓고는 너네 그냥 다 맘대로 하고 살아라. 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어. 근데 이제 잘 살다가 남자가 자리를 비운 사이에 여자만 혼자 있을 때 갑자기 뱀이 이렇게 다가와갖고서는 여자한테 "야, 이거 열매 존나 맛있어. 너네 먹어봐. 이게 개맛있어서 그래서 못 먹게 하는 거야." 막 이런 식으로 뭐 유혹을 한 것 같아. 그래서 여자가 그 <laughs> 식탐? 그래서 약간 식욕이 폭발해갖고서는 그래서 이제 그걸 먹고 나서 이제 어떡하지? 막 이제 된 거지. 먹고 나서 먹을 땐 너무 좋았는데 그리고 나서 이제 이거를 이제 돌아왔을 때, 남자가 돌아왔을 때, 걔네 이름을 우리 보통 뭐 아담과 하와 또는 아담과 이브라고 보통 얘기하는데, 그래서 아담이 돌아왔을 때 얘한테도 먹으라고 해서 공범을 만들어 버리지. 근데 이제 먹고 났더니 얘네가 그제서야 자기네들이 빨개 벗고 있다라는 것을 알게 된 거지. 그래서 뭔가 부끄러움이라든지 수치심이라든지 이런 거를 깨닫게 돼서 뭔가 이제 어떤 그 깨달음을 얻게 해준 열매다 해서 선과 악을 알게 해주는 그런 열매가 달린 나무다 해서 The Tree of Knowledge of Good and Evil이라는 성경에 등장하는 이 나무를 비유로 쓰게 된 거야. 글을 지금 수업 시간에 했을 거니까는 아예 모르는 친구들은 없을 것 같아. 그래서 인지혁명이라는 게 대략 이제 7만 년에서 3만 년 전 그 사이에 어, 인지혁명이라는 게 생겨났는데 그때 그 누구야? 사피엔스가 이 인지혁명 덕분에 다른 인류가 아니라 사피엔스의 그 뇌에서 이런 게 갑자기 돌연변이가 발생을 하는 바람에 갑자기 얘네는 어떤 특별한 능력을 갖게 됐어. 뭐 새로운 언어를 사용한다든가 혹은 그 전에는 사용하지 않았었던 방식으로 사고를 한다든가. 그래서 그 인지혁명을 일으킨 결정적인 유전자 돌연변이를 이제 지식의 나무 돌연변이라고 그래서는 그렇게 비유적으로 표현을 하고 있는 거고, 그래서 그 변이를 통해서 완전히 새로운 방식으로 생각하고 말을 할 수 있게 됨으로써 사피엔스가 지구를 지배하게 될 수 있었던, 자, 그런 얘기로 이제 본문이 시작하게 됩니다. 자, 알아두면은 그냥 이해하는데 도움이 조금이라도 될 것 같고, 이거 모른다고 해서 문제를 못 풀거나 하진 않으니까는 자, 크게 부담 없이 듣고 넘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1번 문장부터 같이 살펴볼게요. The appearance of new ways of thinking and communicating. 새로운 사고하는 것과 의사소통의 새로운 방식의 출현은, 여기가 주어였어. 근데 얘네는 대략 7만 년에서 한 3만 년 전쯤에 생겨난 그러한 것 같은데, 자, 그리고 이제 동사가 이어지는 거지. constitute가 주절에 동사로 되기 때문에 주어가 단수, the appearance 이 부분이 단수 주어였기 때문에 단수 동사가 나와야 돼서 자, s가 반드시 들어가야 되겠지. So constitutes the cognitive revolution, 인지혁명을 이룹니다. 그래서 7만 년 전에서 한 3만 년 전쯤 사이에 발생했었던 새로운 어떤 사고방식 그리고 또 새로운 의사소통의 방식의 출현이 인지혁명을 만들어낸 거, 발생시킨 거지. 그래서 무엇이 그것을 일으켰을까? 인지혁명을 일으킨 게 뭘까요? 라고 얘기를 하는 것 같아. 그래서 이때 it이 가리키는 거는 인지혁명이 될 것이고, 그래서 우리는 근데 알지 못합니다. 왜, 뭐 때문에 이게 일어난 건지 우리 알지 못한다고. 원인을 알 수가 없어. 그치? 그래서 여기에서 내용 한번 정리해 보자면은, 인지혁명의 원인? 자, 뭘로? <laughs> 자, 모릅니다. 그런데, 왜 발생했는지 일반적으로 믿어지는 이론이 뭐라고 얘기를 하고 있냐면은, 주장을 해. 뭐라고 주장하냐면, argues가 지금 여기서 또 동사였죠. 그래서 that은 접속사였겠고, 종속절 안에서의 주어가 지금 accidental genetic mutations가 주어가 되고 있는데 그 뒤에 나오고 있는 changed가 동사로 따라 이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연한 유전자 변이가 바꿔놨기 때문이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 것 같아. 뭘 바꿨냐면은 the inner wiring of the brains of sapiens. 그래서 sapiens 뇌 안에 있는 내부 회로를 바꿔놨어. 근데 뭐가 뭔가 의도된 게 아니고 계획된 게 아니라 우연한 거. 그래서 여기서 accidental이라는 어휘가 꽤 의미적으로도 중요해 보입니다. 그러니까 인지혁명의 원인 뭐냐고 했는데 모르는데, 자, 근데 이유를 들어봤는데, 근데 의도되지 않은 갑작스러운 그런 유전자 변이가 그냥 사피엔스 뇌 내부를 바꿔놓은 거야. 그럼 이것도 뭐 우리가 뭐 이유로 어느 정도 가장 흔하게 믿어지는 보편적인 어떤 이론인데, 근데 그것도 막 되게 구체적으로 정확하지는 않은 것 같아. 그치? 자, 그리고 나서 요 유전자 변이가 갑자기 사피엔스의 뇌를 바꿔놨는데, 그러고 나니까는 enabling, 그들로 하여금 to think 할 수 있게 했던가. 그래서 새로운 방식으로 in unprecedented ways. 전례 없는 방식으로 사고하는 것을 가능하게 했고, 그리고 또 뭐도 가능하게 했냐면 to communicate, 의사소통하는 것도 가능하게 했던가. 뭘 해서 using an altogether new type of language. 그래서 완전히 새로운 방식의 언어를 사용해서 의사소통하는 것을 가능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병렬 구조로 일단은 여기서 분사구문이 등장을 하고 있는데 능동의 의미를 가지고 있어서 이렇게 현재 분사가 나왔고요. 자, 이때 them이 가리키는 거는 앞에 나와 있었던 sapiens를 의미하는 것 같아. Sapiens를 단수로 받을 수도 있는데 여기서는 복수로 받아서 여기서 them이라고 표시를 했어. 그래서 it이라고 표시를 뭐 못할 건 아닌데 원문에 좀 충실했으면 좋겠고요. 자, to think라는 거는 enable이 5형식 동사였기 때문에 목적어 나오고 목적격 보어 자리에 일반적인 준동사를 to부정사로 받는 대표적인 5형식 동사 enable이었지. 그래서 to think가 이렇게 이렇게 오고 그리고 나서 and라는 등위 접속사 나와서 병렬 구조로 to communicate가 오게 되는데 우리 to부정사는 병렬 구조에서 to가 생략이 될 수도 있죠. 그래서 이런 구조가 나오고 있고 뒤에 using도 또 준동사니까는 모양, 동사 모양이 어떤 식으로 나오고 있는지 하나하나 다 꼼꼼하게 좀 살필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The Tree of Knowledge Mutation이라고 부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it은 뭐겠어? 앞에 나와 있는 3번 문장의 지금 이 that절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it 같은 경우는 앞에 나와 있는 이 내용을 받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 call 같은 경우도 우리 5형식 동사로 그것을 뭐뭐라고 부를 수도 있습니다. 자, 5번이요. Why did it occur in Sapiens DNA? 그래서 왜 그거가 또 뭔데? 아, 여기 대명사가 꽤 많이 나오고 있어, 그치? 여기서 it은 유전자 변이였을 거고, 왜 근데 그게 하필 사피엔스 DNA에서 발생한 겁니까? Rather than 어디서 발생하기보다는 in that of Neanderthals. 그래서 네안데르탈인의 그것에서 발생하기보다는 왜 사피엔스 DNA에서 발생했을까요? 그래서 여기서는 that이 가리키는 거는 앞에 있었던 또 DNA일 것이고 DNA 또 단수니까는 얘도 대명사지. 성격이 it이랑은 조금 다른 얘는 지시 대명사긴 한데 어쨌건 수가 좀 중요하니까 여기서 DNA가 단수로 왔으니까는 자, those로 함부로 쓰면 안 되겠죠. 그래서 왜 네안데르탈인의 DNA에서 발생을 한 것이 아니고 왜 하필이면은 사피엔스 DNA에서 발생을 한 걸까요? It was a matter of pure chance. 그냥 그것은 그냥 순전히 우연의 문제였습니다. As far as we can tell. 우리가 분간할 수 있기로는 as far as we know라든지 이런 표현 뒤에서도 한번 비슷한 거 나올 테니까는 기억하도록 하시고요. 자, 여기서 나오는 it이 또 가리키는 거는 앞에 나와 있었던 5번 내용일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좀 살펴보면은 DNA라고 얘기하는 이 부분은 아까 뭐에 대한 얘기랑 같은 거라고 볼 수 있냐면은 요거겠지. The inner wiring of the brains of sapiens. 그래서 sapiens DNA와 이 부분이 같은 의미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여기까지는 얘가 계속해서 왜 지금 사피엔스에게 이런 일이 벌어졌는지에 대해서 원인에 좀 집착을 하고 있는데, 원인은 사람들이 보편적으로 알고 있는 전문가들의 의견을 뭐 살펴봐도 딱히 어떤 계획되거나 의도된 그런 게 없고 그냥 순전히 다 우연히도 그냥 어쩌다 보니까는 운 좋게 얻어 걸린 거지, 사피엔스한테. 그래서 그냥 순전히 우연의 문제였다라고 하면서 원인에 대해서는 그 정도로 얘기를 하고 있어. 자, 근데 걔는 계속해서 원인에 대해 집착을 하는 그런 모습을 우리는 태도를 가질 필요가 없다라고 필자가 얘기를 하지. But it's more important. 그래서 더 훨씬 더 중요하다. 뭐가 더 중요하냐면 to understand, 이해하는 것이 뭐를 the consequences of the tree of knowledge mutation than its causes. 그래서 여태까지 원인에만 우리가 집착을 했는데 여기에 집착을 하는 것보다는 consequence를 이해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요 지식의 나무 돌연변이의 결과를 이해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more라는 부분도 less가 나오지 않도록 별거 아닌 부분이지만은 내용 잘 기억해 주시고, 아이고. 자, 그리고 이때 가리키는 its는 바로 앞에 나와 있는 거, 요 변이 얘기하는 거였죠. 그래서 요 지식의 나무 변이의 원인을 이해하는 것보다도 결과를 이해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 다시 한번 내용 간단하게 표시를 해보면은 그래서 변이의 결과 이해하는 것이 변이의 원인을 알려고 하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하다라고 내용을 정리해 볼 수 있겠네. 자, 8번에 What was so special about the new Sapiens language? 뭐가 그렇게 새로운 사피엔스 언어에 뭐가 그렇게 특별해서 그래서 그것이 우리로 하여금 세계를 정복하는 것을 가능하게 했던 걸까? 자, 이때 that의 정체는 뭐죠? 접속사인데 얘도 우리가 품사를 묶기보다는 그냥 so that 구문이라고 해서 하나로 묶어갖고 보통 배우는, 자, so that 구문의 정체입니다. 자, 뭐가 그렇게 특별해서 사피엔스의 새로운 언어가 뭐가 그렇게 특별해서 그것이 가능하게 했던 걸까? 우리로 하여금 세계를 정복하게 하는 것을. 그래서 enable 또 나왔네. 그래서 얘가 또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부정사 등장하게 하고 있고요. 오형식 구조 다시 한번 떠올려 보시고, 자, 여기 또 it이 나왔는데 이때 it은 앞에 나와 있는 새로운 사피엔스 언어가 되겠지. 그래서 새로운 사피엔스 언어라는 것은 요 인지혁명의 뭐 결과물 뭐 이 정도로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인지혁명 덕분에 요 새로운 사고방식과 의사소통 방식이 인지혁명을 이뤄내면서 인지혁명 안에는 이렇게 전례 없는 방식으로 사고하는 것, 그리고 완전히 새로운 언어로 의사소통하는 게 포함되어 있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은 내용까지 같이 정리가 될 것 같아요. 자, 마지막에 나와 있었던 요 conquer라는 어휘는 꽤 자주 등장을 하고 있고 뒤에서도 비슷하게 등장하니까는 자, 유의어로 룰이라는 단어랑 dominate라는 단어도 같이 기억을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뒤로 넘어가 봅시다.